얼른 가세요. 얼른 가세요. 전화 받으러 얼른 가세요. 어이, 얼른 가세요. 전화 받으러. 네가 걸어서. 얼른 가, 얼른 가자. 얼른 가서 가세요. 얼른 전화 받으러.
싫대 싫대 싫대.
이. 전화 온디? 얼른 가. 가. 그래도 가. 얼른 가세요. 하다 좋아하는 거라는 게. 얼른 가. 얼른 가세요. 얼른 가세요. 얼른 가세요. 얼른 가 받아.
<laughs> 규빈 전화 받아야지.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벌써 요거 열은단 말이네요.
요. 여보세요?
엄마.
여보세요? 규빈아.
얼른 받아.
규빈이에요?
야.
규빈이에요?
봐라. 다 받았어? 할머니 받을까?
안녕하세요.
할머니가 여보세요.
예, 규빈 좀 바꿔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얼른 받아.
안녕하세요, 규빈아. 규빈이 아빠, 아빠, 아빠.
딱 요거 올라 앉아서 받아 그래갖고.
규빈이 아빠.
이제 올라 앉을란갑네. 올라 앉아 이제. 그놈 받을 거요. 이거 안 받고. 그래 그래.
여보세요?
그놈도 받아.
규빈아.
얼른 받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규빈이에요? 규빈 여보세요, 해봐.
이러고 와서 지가 먼저 쫓아와서 전화를 받는단 말이네.